자, 육백삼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첫 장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이 각각 요놈과 요놈인 두 수열 에이엔과 비엔에서 요놈이 같을 때 상수 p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얘는 수열 small 에이엔의 수열의 합이니까 나 large 에이엔이라고 표현할게요. 얘는 수열 small 비엔의 수열의 합이니까 large 비엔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small 에이 칠이라는 게 결국 large 에이 칠에서 large 에이 육을 뺀 거고요. small b의 칠이라는 건 large b의 칠에서 large b의 육을 빼주면 되죠. 자, 그럼 대입만 할게요. 칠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칠의 제곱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의 제곱 마이너스 육 계산해주면 구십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십이 플러스 육 계산하면 구십일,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십육, 계산하면 이십오가 나와주죠. 자, 그 다음 아래식 비 칠, 칠의 제곱 사십구 플러스 칠 피에서 육을 대입한 삼십육 플러스 육 피를 빼는 거고 계산하면 십삼 플러스 p가 되죠. 둘이 같대요. 그럼 십삼 플러스 p가 이십오니까 p는 십이가 나와주겠네. 요렇게까지 됐죠?